국내 트로트계에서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이름, 홍자는 음악 시장과 팬들의 마음속에 확고한 입지를 다졌다. 1985년 9월 29일 울산에서 태어나 현재 서울 도봉구 쌍문동에 거주하고 있다. 홍자의 음악 경력은 2012년 발매한 데뷔 앨범 크라이보야를 시작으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하며 트로트 가요계에 인상적인 행보를 열었다. 홍자는 감성적인 보이스뿐만 아니라 매 곡마다 풍부한 감성을 전달하는 능력으로도 유명하다. 깊고 부드러운 그녀의 목소리는 수백만 명의 청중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사람들은 각 멜로디를 듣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독특하면서도 감성이 가득한 홍자의 노래는 팬들의 마음속에 소중한 보석이 됐다. 한편 곡마다 표현하는 그녀의 표현력과 진정성이 호평을 받고 있다. 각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이야기로서 듣는 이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합니다. 홍자는 노래에 그치지 않고 방송 출연, 브랜드 대표, 광고 참여 등 다양한 분야로 영역을 넓혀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홍자의 월수입은 최대 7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된다. 특히 꾸준한 인기에 힘입어 출연료가 인상되면서 출연한 행사나 프로그램당 약 2,500만 원가량을 벌어들였다. 또한 콘서트와 전국 투어 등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며 가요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하고 있다. 홍자는 예술적, 재정적 성공 외에도 따뜻하고 성실한 성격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가족, 친구, 팬에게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항상 모든 사람을 진심으로 정중하게 대합니다. 그녀의 경력은 재능뿐만 아니라 노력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무한한 사랑과 지원으로 그녀가 음악 경력을 시작한 첫날부터 그녀에게 큰 격려의 원천이었습니다. 홍자의 경력과 삶에 대한 이야기는 음악의 여정일 뿐만 아니라 사랑과 인내, 감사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부모님의 희생과 지칠 줄 모르는 헌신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매달 1억 원을 부모님을 부양하기 위해 지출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홍자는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 대한 그녀의 진심과 깊은 배려에 영감을 주는 존재이기도 하다. 앞으로도 홍자는 자신의 재능과 카리스마로 무대를 빛내며 수백만 명의 마음의 감동과 자신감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계속해서 성장하는 음악 경력과 팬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그녀는 앞으로도 더 큰 성과를 이룰 것이 확실하다. 가족들의 지지와 팬들의 사랑이 담긴 홍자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